지금 그렇게 불안할 만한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로하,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은 유월 삼십일 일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여섯 시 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식 어때? 바로 카페이십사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촬영했던 영상에다가 카페이십사 평단가가 사만 천이백, 어, 사만 이천백 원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댓글을 좀 달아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예, 사만 이천백 원이면 거의 뭐 최고점에서 매수하신 것 같은데, 어, 제가 일단은 좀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로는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올 때 목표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대응의 영역에 대해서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번에 급등세를 탔던 그 배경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예, 앞으로 지금 흐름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콘텐츠와 커머스가 만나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 세계 최초로 유튜브 쇼핑 기능을 활용해서 이제 제품을, 어, 뭐다 사고 팔 수 있는 기능, 이런 기능들이 새롭게 뭐다, 어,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와 브랜드가 유튜브 쇼핑 기능을 활용했을 경우 시청 기간과 제품 클릭률 등이 증가하는 성과를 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이제 결국 돈과 관련돼 있는 부분이고, 이러한 매출 부분과 그리고 실적 부분은 증가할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은 결국 이 실적 부분에 있어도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카페이십사의 주가 흐름도 앞으로 좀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칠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일단 일 차 목표가, 제가 제시해드리는 요 일 차 목표가는 달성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아가도 되느냐라는 그 질문에 저는 여기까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사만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삼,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을 주봉상에서 지금 딱 지켜주고 있는 모습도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고, 일봉상에서도 제가 기준을 얼마, 얼마로 말씀드렸어요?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파하지 못했던 구간을 요 자리를 갭상승으로 시작하면서 급등 나, 어, 좀 상승이 나왔던 자리, 그리고 그 이후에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십일선도 같이 맞물리는 자리가 제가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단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여유롭게 홀딩 하셔도 괜찮겠으나, 다소 그냥 이런 자리에서 그냥 따라 들어가서, 그렇죠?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좀 두 가지를 좀 잡아드리고 싶은데, 자기는 더 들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어, 그 이외에 요, 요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을 이탈을 하더라도 삼만 오천팔백 요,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는, 어, 추가 매수 가능해요. 다만 요 자리를 크-, 어, 크게 종가상으로 이탈을 하면은, 어, 매수하시면 안 되겠지만 삼만 오천팔백구십 원을 지켜주면은 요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 가능하고, 근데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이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에 좀 한 표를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종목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 쪽에서 지금 이틀 연속 좀 대량적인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금요일에는 금, 기관과 연기금 쪽에서 거의 세력들이 어, 지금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카페 이십사는 지금 누가 지금 꽉 잡고 있어요? 세력들이 꽉 잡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그렇게 불안할 만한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 채널에서는 제가 요런 자리에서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링크는 아래 하단에 걸어놨으니까요. 그 클릭하셔서 들어와 보세요. 로카가 물론 직접 운용하고 있지만 요 채널에서 골뱅이 치시고 카페 이십사 검색하면은 제가 이 주식 어때 종목으로 언제 알려드렸는지 다 나옵니다. 그 옆에 수정이라고 나와 있지도 않아요. 예, 수정이라고 한 거는 여러분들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주식 어때 좀 지켜볼 만한 종목을 올려드릴 때 절대 바꾸질 않아요. 바꿀서, 바꿔서도 안 되고, 그게 바로 신뢰성이, 신뢰, 신뢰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예, 그쵸? 예, 절대 그런 식으로 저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더 이제 방향성을 좀 제대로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 채널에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페 이십사는 현재 일 차 목표가는 제가 잡아드렸고, 이 차 목표가는 이 자리, 이 자리, 그래서 오만 천삼백칠십 원 자리인데, 당연히 이 자리 사만, 사만 사천 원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체크하시고, 더불어서 이제 이 분기 실적도 이제 앞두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실적 관련해서도 우리가 좀 이제 그, 어, 좀 긍정적으로 좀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를 좀 더 월봉상으로도 보았을 때 지금 보세요. 삼만 칠천구백 원. 여러분들 이거 절대 개미, 개미들이 못 끌어올려요. 물론 물량들은 개인들이 들어왔겠죠. 하지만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결국 누구야? 세력들이라는 것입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과거나 지금이나 미래나 결국 세력들이 끌어올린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미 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거의 이때 당시에 돌파하지 못했던 구간을 올해 돌파했다라는 것은 거의 뭐 여러분들 사 년 만에 세력들이 이 자리를, 어, 돌파, 어, 끌어올렸다는 것이고, 이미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끝내놓고 올리는 것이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목표 주가 여전히 오만 원까지도 뭐 불가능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신 분, 예, 지금 막 그렇게 뭐 이렇게 덜덜덜덜 할 필요는 없대. 제가 아까 그 대응을, 어, 대응 시나리오 꼭 이거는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추가적인 영상도, 어, 다시 한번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 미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기타 관련된 공시나 이슈는 제가 주식스쿨 일 번 채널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오후에, 어, 제가 다음 이번 주 증시 캘린더와 정부 일정도 같이 올려드렸고요. 지켜볼 만한 종목들도, 예, 여러분들 제가 아마 저녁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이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루에도 수많은 뉴스와 정보가 나오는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세력들에게 당하거나 고점에 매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해드리기 위해서 주식로카의 공식 주식투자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 마감 이후에 매일 세 개 이상의 이 주식 어때 무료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장 마감 이후에는 증시 캘린더와 그리고 특징주 배경 정리 자료를 업로드해드리고 있고요. 더불어서 종목 및 산업 투자 포인트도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을 재테크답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주식스쿨 일 번 채널 링크를 올려놨으니까요. 주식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